자, 화이팅!
어디?
아, 아, 저 굉장히 좋아요. 태균 선수 좀 더 내려와야죠.
태균 내려와!
내려와야죠. 그렇죠. 잘했어요. 가운데는 비워주고. 그렇지. Good.
아, 혜균이 좋았다.
싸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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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봐. 야, 가다 말 나갔나? 아, 그렇게.
혜균아, 들어온다! 가운데로!
가운데 막아줘. 가운데 good. 태균이 good.
아, 저렇게 못하면 안 되지.
사이드 크게. 그렇지. 태균이 뺏고. 좋았다.
아, 현석이 좋았다.
나이스 비, 나이스 비 수비 왔다. 어, 이제 여기, 여기 풀렸다, 발. 여기 발 풀렸다.
응.
여기 이 팀.
아, 발이 풀렸다고.
어.
난 다리가 풀렸다, 진짜.
다리 잘 맞네, 이제.
진짜 풀린 것 같기도 하고.
여기서 이제 딱 이겨야 된다. 그래야 뒤에 나머지 쿼터를 좀, 어, 자신감이 붙어갖고 그래도 잘 풀리거든.
이거
아, 잘했죠. Good.
태균아, 바로 준비! 태균아, 바로 준비!
Good. 좋았어. 저 뭐야? 뭐야, 현석이. 아, 현석이 아깝다. 아, 어깨 잘 나왔다, 상대팀. Good. <laughs> 대시고, 대시 와, 현석이 good. 어, 춥다. 자, 아우라! 으이! 외치자.
아이!
Good. 뭐야?
좋다, 좋다.
내줘, 앞으로 내줘. 아, 까비. <laughs> 태양 줘, 태양 줘. Good. 뒤에 줘. Good.
야, 가운데 가려야지!
안 돼, 안 돼, 태기 그거 안 돼. 애들 천천히 위에 안 내려온다, 천천히. 강만, 강만. 아, 현석이 good. 어, 잘 풀었다.
왜, 대표팀
저 힘든데. 저기 힘들었어. 어휴.
동규가 저거.
어. 화이트 왔다.
나 빨리 쳐나왔으면 좋겠다.
언제 나온대?
이십오, 이십일?
이십일?
아, 근데 움직이기 귀찮네. 가마두고 찍어야겠다.
그렇게 잔소리 해놓고. 야, 돈다!
아, 왜고. 여기 동규가 있네.
동기, 아, 이건 장태 잘못이죠?
Good! 아, 왜고. 마무리해야 돼!
<laughs> 아, 아, 이태호 나이스, 이태호 나이스.
야, 야, 더 내려, 야, 더 내려!
아, 다행이다.
와, 큰일 날 뻔했다.
진짜 다행이다. 형우, 그런 거는 그냥 세게 클리어 해도 돼.
어, 형 잘 나왔어, 잘 나왔어.
아, 터치 안 해도 돼.
오씨. 아.
아, 지금 다리 풀렸나?
야, 뒤에, 뒤에, 뒤에.
다리 풀렸나?
태글 안 가도 돼, 안 가도 돼. 여기 있잖아. 어. Good. 현석이 good. 가운데 하나, 상태 자, 없나? Good. 혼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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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아, 까비. 살았다, 살았다.
해봐, 해봐, 해봐! 오, 아웃이야?
아, 아. <laughs> 되게 까비.
아웃이다.
영가, 영가, 영가.
아, 나 폰조.
네 숨소리 금지. 또 영상 보면서 섹시하다 할 거다 이거. 숨소리 금지다. 사이드. Go. 간다. 나이스. 지켜. 천천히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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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 되잖아. Good. 아, 까비. 좋았다.
그런 것 좀 하지 마라.
아, 영갈 수비 good. 어, 어. Good. 현세 good.
경기 다 넣었나?
잠깐, 용갈이 거야. 야, 야. 아, 까비. 아, 못 찍었다. 쏘리.
빨리 됐어.
<laughs>
오.
고.
해결해봐.
고시오. 와, 고, 형, 고, 형, 고.
아니, 일단 네가 들어가.
내가 바꿔줄게, 너도.
나와, 현석이.
넣었다. 일대 일대. 뛴다!
오.
없다, 없다!
우영이 있다. 오.
고! 자,
팔 분, 팔 분, 팔 분.
형이 뛰면 안 치더라.
현석이 고생했디. 어.
없다, 없다! 천천히! 우와!
태영 나가.
밟아! 조금만 힘 실어서.
최대한, 최대한 싫은 거다, 현석아. 일나.
아, 이거 바로 때렸어야 되는데.
슈. 지현. 지현! 오. 이거. 저 내 친구다, 이거.
쟤 친구가
어, 저 우리 동의대에서 탔을 때 봤을 거야.
몇 살인데?
동갑이지.
친구니까 동갑이지 않겠나?
아, 아니다, 아니다. 한, 한 세, 한, 한 세 살 맞나?
맞지? 어. 페이커가 있을 거라서.
생긴 거는? 아, 씨발, 뭔 패스인데, 저거는.
상대방 체력이 잡혔습니다.
버리는 공이다, 얘가, 저거는. 상혁 good!
어, 저 이 사람 맞네. 얼굴 보니까.
응. 아, 되게, 나 나중에, 나중에 저, 저 사람한테 가서 사과해야겠다.
다시, 다시 밀어줘.
빨리 바로 바로! 바로 줬어야 되는데 늦었다 이거.
아, 진짜.
우리는 이런 게 안 된다.
그니까.
약간 바로 주는 거 안 함.
아이고. 존나 쉬운 거를.
충분히 두 명 있었다 이거.
그러니까 존나 쉬운 거를 존나 어렵게 간다니까?
그래 어렵게 하려 한다. 존나 웃기네.
어.
아, 없다.
야, 나와야 돼!
와, 이거 먹힐 뻔했다. 지나가면서.
<laughs> 아, 힘들다, 씨. 나와야 돼, 한 명. 아, 이거 먹히겠다.
어, 막았다! 아, 요즘은 진짜. 볼터치 진짜. 늦다, 늦어.
거, 거기서 글로. 좋았다, 태영아.
아, 씨. 아들.
패스를 좀 정확하게 하자. 때려버려, 그냥, 씨.
와, 이거 아깝다. 토네이도. 트리플 토네이도 스코피언.
<laughs>
다시 한번 기회 왔다.
아니, 그냥 때리면 되잖아.
됐다!
그래.
오!
아, 진짜. 야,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얘들아. 힘들면 바꾸면 돼. 어, 힘들면 바꿔. 미스를 좀 줄입시다.
어, 다시 보니까 다 이상해.
어.
됐다! 죽어! 가운데! 가운데! 늦다라! 그래, 나이스!
<laughs> 야, 뭐, 아니, 못 찍었는데? <laughs> 못 찍었다. 못 찍었다, 야.
아니, 내랑 하면 저런 거 안 하면서, 새끼가. 나이스, 용주에!
아, 태영 용갈 좋았어. 성혁 good, 태규 good.
그, 아, 새기 잘 막는다.
어, 이상 검은 플레이.
그러니까, 씨. <laughs>
가운데 죽어! 들어가고!
패스 좀 정확하게 하자.
아, 조금만 더 뛰자! 용준아! 저거는 다리가 짧은 거다. 맞다. 저거는 진짜 패스 잘 줬다, 근데.
우영군.
공이 빠른 것도 아니고.
이 분 남았습니다.
야, 이 분 특급 조커. 강, 강민규 간다.
규타로 나왔다, 규타로. 검어, 검어 플레이 X. 이 분.
다시 우영이 받아주고!
야, 이 분, 이 분! 올, 올라가.
늦다!
밟고 때려.
때려! 늦다!
아, 패스, 씨팔, 진짜.
바로 용준 진짜 같다.
패스가 존나 지조대로네.
봤어, 봤어!
형우,
음.
일 분 남았습니다. 동기 간다. 버텨, 버텨, 버텨!
두 명 올라오고. 어, 아, 삼 삼 플레이 이렇게 하는 것 같다.
일 분만, 일 분. 일 분.
개인기로 뭔가 좋은 것 같은데. 뺄때 결정해야 돼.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뛰고. 응, 맞다. 별로 안 움직이는 것 같다.
볼 나가면 끊을게요.
플레이볼!
에이. 끝까지, 끝까지. 형, good. 아이고, 먹히겠다. Good. 나와야 돼!
야! 우영이 주고!
안 되지. 오케이.
가운데 들어가고!
아. 쉬었다 할게요.
우영이 발밑으로!
쉬었다 할게요. 야, 현서가 이거 잠만 꺼줄래?
아, 또 것 같다. 나이스, 나이스. 마지막 그래도 좋았다.